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묵상 본문은 출애굽기 29장 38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원포인트 큐티 메시지를 시작한 지 1년째 되는 날입니다. 그냥 우리 함께 축하합시다. 축하합니다. 작년 6월 23일 날 시작했는데 오늘 6월 23일이 딱 1년째 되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1년을 하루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또 이것이 중간에 중단되지 않고 이렇게 이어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이 큐티 메시지를 묵상하면서 또한 매번 찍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고 받고 있습니다. 더욱더 앞으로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제가 45절과 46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을 관찰해 보면 이렇게 기록됐어요. 그들은 알리라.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알아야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잊어서는 안 된다. 몰라서는 안 된다. 무엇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까? 여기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고 여호와라는 단어가 한 번 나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어떤 하나님? 이렇게 됐어요. 그들 중에 거하려고. 어떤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40절에 보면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만나주시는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 오늘 읽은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도하여 낸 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만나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를 인도하여 구원하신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오늘 읽은 본문에 세 번이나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 이렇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제가 오늘 말씀 묵상하는데 주께서 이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결정하셨습니다. 당신을 구하셨습니다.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을 만나 주셨고 당신에게 말씀하셨고 말씀하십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먹이시고 살피십니다. 한 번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당신 곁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오늘 이렇게 외쳐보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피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하나님이신 걸 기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 때문에 감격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저 경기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아멘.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아버지를 따라서 아버지를 섬기며 일평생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